개봉식. 제대로. 자, 주의에 이렇게 써있네요. 개봉 시 가위 또는 칼을 사용하지 마세요.
제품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맞아요. 칼 같은 거 잘못 사용했다가 빵덕이가, 제가 소중하게 구했던 빵덕이가 <laughs> 산산조각이 나면 어떡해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드디어 제가 빵덕이를 영접합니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들래요? 이 얼굴. 핑크색 뺨이랑 입술. 당장 제 발에 착용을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 열에 약한 소재로 제작되어 있으니 뜨거운 곳을 피해주세요. 오염이 생기면 뭐 손세탁 해주시고 어떻게 말리면 되는지 뭐 이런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도록 예쁘게 잘 아껴주세요 라고 적혀있네요. 정품 인증서입니다. 이게 바로 정품 인증서. 빵빵덕.
더 아까워서 이거 쓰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이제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귀여워. 와, 세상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는 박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너무 귀여워요. 발에 꼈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좋아. 개다리 춤출 거예요.
너무 좋아. 세상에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요?
너무 귀여워요. 저는 빵빵덕의 덕후로서
빵빵덕 아이템을 하나씩 하나씩 소장하면서 진열을 해놓을 예정입니다.
이제 대왕 빵빵이를 10시간. 이렇게 설레는 기분이구나. 무슨 이제 컨텐츠를 뭐 인형 덕후 컨텐츠로 <laughs> 잡아야 되나? 빵빵덕 덕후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이 주머니 안에 우리의 대왕 빵빵이가 들어가 있겠죠? 자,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빵빵이가 최종 보스 돌이라고 적혀있네요. 자, 드디어 이게 정품 보증서. 어쨌든 그게 급한 게 아니고 저는 빨리 이제 <laughs> 내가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진짜 얼마나 내 피땀 눈물을 머금으면서 구한 대왕 빵빵. 아, 어떡해. 뒤태도 귀여워.
아, 진짜 미치겠다. 너무 귀여워. 나 이런 디자인을 만드시다니 진짜. 이게 제가 절대 빵빵덕 파리 그런 피플 아니거든요. 정말 개인적인 덕심인데 와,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보실래요? 빵빵. 너무 귀여워. <laughs> 목걸이 보이세요? 목걸이에 빵빵추라고 적혀있어요. 이렇게 넌 이제 내 거야. 평생 내 거야. 절대 내가 급전이 필요하게 되더라도 너를 양도하지 않을게. 대왕 빵빵덕이 엄청 큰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엄청 큰 거 같지는 않아요. 이것도 그냥 자면서 이렇게 안고 자기 딱 좋은 사이즈? 근데 이것도 때 탈까봐 저는 절대 이거는 진짜 이것도 보관용이에요. 빵빵덕은 보관을 해야 돼요. 구매 정말 1도 후회가 없습니다. 슈퍼 그레이. 전 절대 스튜핏 아닙니다. 저는 그 작은 빵빵덕 오리지널을 구하기 위해서도 저는 계속 노력할 거고요. 제가 만약에 그걸 얻게 된다면 매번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덕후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고요. 네, 빵빵덕 개봉식은 여기까지고요. 너무 지금 행복하네요. 제가 정말 영접하고 싶었던 우리 빵빵덕. 세상에 어떻게 입술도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 부리가 진짜 너무 십덕 포인트예요. 저랑 오늘 입술 색깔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은 항상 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너무 제가 집중을 유튜브에만 하지 못하니까 자주 업로드도 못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빵덕이들아 인사해.